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강가에서 예루살렘을 기억하며 통곡하는 유다 백성들에 대한 모습을 시편 백삼십칠 편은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통곡은 전쟁으로 인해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보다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었다라고 하는 그 슬픔 때문이었습니다. 무려 천이백 킬로미터나 되는 서울 부산의 약 세 배나 되는 거리 먼 이방 땅에서의 그들의 통곡은 오늘 우리들의 마음을 저리게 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와 같은 통곡의 경험이 있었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러한 통곡의 현장에 주님은 언제나 늘 함께 하고 계셨음을 그들에게 보낸 예레미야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방 땅에서 나라와 성전을 잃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를 잃은 그들의 통곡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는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어떤 절망과 그 고통의 현재는 성도에게는 늘 하나님의 선물이 되고 기회가 됩니다. 그 영어의 현재라는 뜻의 present가 선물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이 서 있는 그 절망과 고통의 땅에서 집도 짓고 텃밭도 일구어 그 열매를 먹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것을 권면합니다. 주님의 은혜는 절망의 환경을 바꾸기 전에 먼저 그 고난의 환경을 보는 우리의 시각을 바꾸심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바벨론의 그 칠십 년 포로의 삶은 멸망의 길이 아닌 바로 연단을 통한 생명이, 생명의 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성취됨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 약속 성취의 과정을 위해 느부갓네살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칠십 년 후에 나의 목자라고 부르는 고레스를 구원의 도구 그리고 회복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성전이 불타 없어진 그 절망 속에서 더 이상 예배조차 드릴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예레미야는 주님께 엎드려 부르짖으면 응답할 것이고 너희들이 간절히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날 것이다 라고 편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예배와 기도의 자리가 제한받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야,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그 고민한 한 수가성 여인에게 사마리아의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바로 내가 엎드리는 그곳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그것이 진정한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가 됨을 요한복음 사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린 지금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종말을 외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밧모섬의 요한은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에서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을 유혹하는, 그래서 영적 포로로 삼는 사탄의 세력이 무너짐을 보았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타락은 모든 인류를 영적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했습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사탄의 활동과 움직임이 더욱 빨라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한 사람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그뿐 아니라 믿는 성도들까지도 우는 사자처럼 신앙을 포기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를 속이려 들고 있습니다. 이런 사탄의 방해는 생명을 경시하고 가정을 파괴하며 물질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는 이 시대의 사조를 통해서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구도 바벨론의 그 영적 포로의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부정할 수 없지만 성도에게는 바로 이 예레미야의 편지에 약속된 그 하나님의 때 칠십 년이 차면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비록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를 잃은 슬픔이 있지만 깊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죄의 포로된 인간을 위해서 주님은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외치셨음을 누가는 기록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가 기름을 부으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는 가난한 심령의 사람들을 주님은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이 있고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는 영원한 나라가 있기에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우리의 통곡이 변하여 기쁨의 찬송이 되는 복된 한 주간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삶을 살아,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전히 죄에 포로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깊은 절망과 상실감 속에서 두려움에 떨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그대로 이 땅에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그래서 우리의 눈물이 기쁨이 되는 그날을 소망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